여행가들을 위한 캐나다에서 꼭 가봐야 할 명소 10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바나프 국립공원에서의 아름다운 산책로와 에메랄드 빈, 두근거리는 하이킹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둘째, 밴프 국립공원 내 몰틴 빅토리아 리버, 캐나다로 약 10종류의 큰 동물들이 생활하는 곳으로 산책로나 시내 투어로 정말 가볼 만한 명소입니다. 셋째, 나이아가라 폭포는 폭포 관광지로 유명한 명소로 세계적인 관광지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넷째, 로키 산맥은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자연환경으로 유명하며 하이킹과 자연감상, 스키 등의 여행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섯째, 밴쿠버의 스탠리 파크는 도시 중심에 위치한 사랑스러운 공원으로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기에 좋은 곳입니다. 여섯째, 올드 몬트리올은 고현대 건물들이 어우러진 분위기와 유럽풍의 아름다움으로 무장한 아름다운 도심 관광 명소로 꼽힙니다. 일곱째, 토론토는 다양한 미술관, 공원, 맛집 등이 모여있는 대도시로 유명하며 CN타워에서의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덟째, 암바 사막은 고유한 사막 경관이 펼쳐진 자연지로 유명하며 사막 사파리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아홉째, 켈로나 호수는 한적한 분위기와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는 호수 지역으로 수상 액티비티와 와인 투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알버타의 반프 국립공원은 빙하와 산악 경관으로 유명하며 패러글라이딩, 하이킹, 야생동물 감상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명소입니다.